여러분 안녕하세요. 세프진입니다. 미국 야구를 이제 분석하려고 하는데, 한국 야구, 일본 야구 지금 분석 데이터가 지금 없이 하다 보니까 결과가 너무 안 좋아서 기존에 이전에 그래도 적중이 좀 괜찮았던 거 그대로 이제 다시 가려고 합니다. 그냥. 그리고 이제 이번 달이 지나고 나면은 아마 유튜브 측이랑 약간 문제가 있어가지고 기존에 했던 멤버십 금액을 다시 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유튜브 측에 제가 문제가 좀 있거든요. 그래서 대신에 이제 금액이 다시 3만원대를 가는 대신에 이제 조합픽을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추천픽도 있고 저는 이렇게 갑니다까지 해서 여러분들 적중에 좀 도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상하게 돈을 내렸는데 이제 수익금 아예 없애버리더라고, 유튜브에서. 그래서 지금 좀 난감합니다. 그래서 조금 다르게 한번 다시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초심으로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적중이 도움이 되도록 좀 해보겠습니다. 자, 디트로이트 대 미네소타 이 경기는 저는 미네소타 승으로 좀 받고 예상 점수는 8.01이 나오는데요. 이 경기를 추천을 안 드립니다. 추천은 왜냐면 최근에 대한 득점이나 데이터를 봤을 때는 디트로이트가 프랜승 역배로 나오거든요. 근데 제가 하고 있는 데이터 집계는 지금 저는 전체적인 경기를 다 같이 해서 조합을 하기 때문에 데이터 입력을 시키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은 미네소타가 높은데 최근이나 홈 이 두 가지로만 보면은 디트로이트가 높습니다. 역배 가능성이 있다고 나오는데 여러분 참고는 하시고요. 저는 뭐 제 데이터 값대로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미네소타 승인데 추천을 안 드립니다. 자, 텍사스 대 템파베이 경기입니다. 189, 165, 153, 207 배당을 받았습니다. 이 경기는 한번 텍사스 프랜승으로 한번 추천을 드리고 언더를 예상합니다. 축구는 지금 따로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야구만 먼저 할게요. 토론토 대 시카고 화이트 이 경기는 토론토 승으로 보고요. 10.13 오버를 봅니다. 추천 경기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신시내티 대 워싱턴 경기입니다. 159, 197 배당을 받았고요. 이 경기는 신시내티 승으로 보고 저는 9.63 애매하죠. 9.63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예상 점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마이애미 대 샌프란시스코입니다. 160, 196. 이 경기는 샌프란시스코 저는 프랜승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예상 점수는 오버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보통 이 베팅을 하실 때 보시면 여기 160, 196 이렇게 배당이 있잖아요. 이 정도 차이면은 70대 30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대부분. 근데 174 배당이 나왔을 때는 50대 50이란 겁니다. 그 말은 뭐냐면은 10번에서 5번 맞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게 배당에 대한 승패 확률을 계산하는 게 있는데, 그걸 좀 다음에 시간이 되면 멤버십 얘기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볼티모어 대 시애틀입니다. 182, 170 배당을 받았고요. 이 경기는 저는 볼티모어 개인적 프랜승으로 보고 있고요. 역배까지도 가능할 거라 생각하고 있는데 9.88 오버를 예상합니다. 뉴욕 양키스 대 에인절스입니다. 이 경기는 비추입니다. 비추천입니다. 비추천할게. 넘어갈게요 그냥. 자, 밀워키 대 샌디에고. 이 경기는 168, 185 배당을 받는데요. 밀워키 승으로 보고요. 예상 점수는 7.01 언더로 봅니다. 시카고 컵스 대 세인트루이스 경기입니다. 176, 176 배당을 받는데 50대 50이란 겁니다. 이 경기가. 그래서 이 경기는 세인트루이스 프랜승으로 보고요. 언오버는 8.25 언더를 예상합니다. 자, 콜로라도 대 애틀란타 경기입니다. 204, 155. 이 경기는 콜로라도 프랜승으로 보고요. 역배도 한번 예상을 해볼게요. 예상점수는 10.13 언더입니다. 언더를 예상합니다. 자, 다저스 대 뉴욕 메츠입니다. 그 상승해서 너무 비슷한 팀이 만났는데 저는 이 경기를 뉴욕 메츠 승 프랜승으로 한번 보고 있고요. 언오버는 오버를 한번 예상을 합니다. 여러분들 잘 조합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꼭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